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와, 없어서 못 갑니다. 이 차는 들어, 저희 매장에도 들어오는 족족 나가는 차죠. 봉고쓰리 일 점 이 톤 표준캡 차량입니다. 십팔 년형에 십만 킬로미터 탔고요. 수동 차량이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는 왜 들어오는 족족 나가느냐, 파레트 세 장을 실을 수 있어요. 자, 뒷공간이 없는 대신에 뒤에 적재함 길이가 삼천사백이 나옵니다. 그래서 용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방금은 파레트 짐을 실으시는 분들이 세 개가 얹어져서 이 차는 들어오는 족족 저희가 매장에서 자꾸 빠져나갑니다. 유로식스 엔진이고요. 사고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외판도 교환 전혀 없고요. 썬팅 다 되어 있고요. 전륜 타이어도 보시다시피 광폭 타이어 넣어 놓으셨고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제조 연도 보시면은 이십삼 년도 스물한 주 타이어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재함 날개 깨끗하고요. 하체 부식 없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와, 진짜 귀한 매물이죠 이거. 자, 그 다음 중요한 게 이 화물차는요, 보시다시피 이거 전부 프레임 바디 위에 적재함 올려놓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적재함은 통째로 교환이 가능해요. 볼트만 풀고 이 배선만 다 탈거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이 중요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하체를 찍어드리고 하체 부식을 확인시켜 드리는 겁니다. 자, 뒤에 적재함에 여기 조금 말 그대로 찍힌 몇 군데 있는 게 답니다. 이거 고지를 했어요. 나중에 오셔서 이거 금액을 빼돌락 하면은 저희는 참 진짜 난감합니다. 다 고지를 했습니다. 네, 적재함 바닥 지저분하지 않고 우그러, 우그러짐 없고요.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 깨끗하고요. 스페어 타이어 새거 그대로. 저는 이 타이어는 비추입니다. 네. 여기 광폭 타이어, 다음에 교환하실 때도 광폭 타이어 하나 교환하십시오. 일 점 이 톤 광폭 타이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실내 역시도 깨끗이 잘 타셨죠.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콘솔 네, 서비스 매뉴얼 여기 있네요. 이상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뒤쪽에 비상, 비상공구가 없구나. 아이고, 삼각 표지판은 있는데 비상공구는 없습니다.
엔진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라지에타도 누수 없어요. 일반 분들이 오시면 요렇게 밖에 못 보시잖아요. 뭐 말 그대로 엔진 오일 한번 찍어 보시고 부동액 한번 넣어 보시고 그게 다일 거예요. 기름 새고 그런 부분들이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계속 리프팅을 해서 기름 새고 하체 부식들을 확인을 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집 물건이 다 좋지는 않지만 저희는 최소한의 저기 리프팅을 올려서 확인을 시켜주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다른 업체 다 둘러보시고 한번 오시면 될 듯해요. 그래 같이 리프팅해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운전석 트림 이상 없고요. 시트 괜찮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리모컨키 예비키 다 있고요. 어우 시원하다.
점점 힘을 잃어가는 느낌입니다.
오늘 습도가 굉장합니다. 운전석 에어백 달려있고요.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네, 정상적으로 작동 다 되고요. AUX, USB 단자, ABS, VDC 다 있습니다. 예비키도 다 있고요. 그 다음 오토라이트, 예, 후방 감지기 다 있고요. 그리고 기아 걸림 없고요.
대결 수준에 대한 투자를
어우 시원하다. 선바이저 이상 없고요. 아이고 엘이디 여놓으셨구나.
우리나라의 현대적인
십만 킬로. 이거 클러치도 작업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클러치도 말랑말랑합니다. 엔진 소음 좋고요. 어, 내리기 싫습니다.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어, 떠더보라. 네, 에어컨 정상적으로 작동 다 됩니다. 따뜻한 바람, 히터도 다 정상 작동되고요. 자, 제가 요거 바로 하체를 이어가서 하체 영상 한번 찍어 드릴게요. 예, 표준캡 차량. 이게 계속 저희가 이렇게 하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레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 우리 타이어 한 삼, 사만 킬로는 충분히 더 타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배기구 라인 손상 없고요.
예, 보시다시피 판스프링도 전혀 이상 없고요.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네가 어떻게 아는데 여기에 기름이 묻어나면요, 이 끝부분에 기름 묻는 표시가 납니다. 이건 흙먼지기 때문에 기름 묻으면 표시가 나요. 반대편 역시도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습니다. 쇼바 장치 다 괜찮고요. 뒤태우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링 조인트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 프레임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외관, 외판이죠. 탑 쪽에 외판은 판금 도색하는데 비용이 얼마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 프레임류들이 고장이 나면요, 이 프레임이 손상이 가고 사가 부식이 되면요, 이런 프레임요, 그 차는 아무리 외관이 깨끗하고 수리를 잘 해 놓으셨다 하더라도 오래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죠. 디피에프 상태 괜찮고요. 수동 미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보시다시피 일 점 이 톤은 판스프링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도 잘 보셔야 되겠죠. 일 점 이 톤 사시는 분들은 파손 없고요. 엔진오일 누유 없습니다. 라지에이터 누수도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어요. 프레임 깨끗하고요. 보시다시피 배후에서 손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여 프레임들. 자, 저희는 최소한의 클레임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하체를 보여드리고 이런 프레임 부식이라든지 이런 걸 확인을 다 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저희 집 물건이 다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계속 이렇게 하체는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